안녕하십니까. 박강성의 문 밖에 있는 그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앉아서 연주하다가 보니까 맛이 안 나서 연주할 때 잠시 일어섰습니다. 네.
자, 앞쪽부터 어, 살펴볼게요. 어, 문 밖에 있는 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의 얘기지. 네, 노을처럼 피어난 나 가슴 태우던 사랑, 이래 돼 있습니다. 자, 그대 사랑했던 건 편하게 보세요. 이것도 편하게. 앞쪽에서 한번 꾸미고 싶으신 분은 여기서 라실란데 라시라 하셔도 돼요. 네, 그 다음에 그대 떠난 밤, 저는 외면하던 사람이를 사람 이렇게 어, 가사를 생각하면서 그냥 네, 이렇게 불었어요. 네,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이제 어, 꾸며서 올라갈게요. 클라이막스지요. 초라한 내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.
미 플랫이에요. 미 플랫. 네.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이렇게 나옵니다. 또 울지만 또 도 실실라. 여기서 해도 돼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안 하고 그렇게 렐레렐렐레 미플렐레라 라도 실실랄라실 이렇게 해요. 딴 꾸밈음 하나, 여기 꾸밈음 마음, 예, 예, 요걸 합치면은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 속에, 자, 이렇게 사랑이 남아요. 저는 미파미요가 미거든요. 미파미 이렇게 꾸몄어요. 그렇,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. 예. 그 다음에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에 없어요. 내 마음엔, 자, 그 추억도 내겐 없어요. 미파 할 때 미파. 네. 자, 초라한 내 모습을 다시 돌아와. 오늘은 거기서 울지만 할 때, 거기서 울자 할 때 도실 올라가시고, 그 다음에 그렇게 내버려둔 마음속에 그렇게 렐렐레 렐 미레 랄라 라도 실 랄라 실 이렇게 하세요. 그렇게 사랑이 남아요 할 때 요자가 민데 미는 미파미 하시고, 떠난 사랑은 내 맘 엔 엔 할 때 레미, 그 다음에 추억도 내겐 겐 할 때 미파. 예, 그렇게 하시면은 어, 꾸미면 어느 정도 어, 살짝 살짝 꾸며서 어, 훨씬 더 어, 맛깔스럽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어, 문 밖에 있는 그대 정도로만 그냥 살펴봤습니다. 음, 앞부분 들어보면서 또 연주 연습하시고 반복해서 좋은 연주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십시오.